네, 안녕하세요. 위닝스탁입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나요? 네, 저는 오늘 단타를 해봤습니다. 현성바이탈이라는 종목으로 단타를 했는데요. 예, 음, 종목마다 매매를 하고 나면은 그 어떤 느낌이 있거든요. 이 종목은 그 세력의 힘을 강하게 느낄 수 있었던, 네, 그런 종목입니다. 그리고 평소에 제가 이제 연구를 많이 하는 그 어떤 패턴이 있는데 그 패턴을 잘 보여주고 있는, 그러니까 즉 좀 생각을 해볼 만한 거리가 많은 그런 종목입니다. 자, 내일도 또 좋은 소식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